찬송가 삼백십칠 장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내 주 앞에 이 적은 것 다 드리니 주 예수여 이 정성을 받으소서. 주 날 위해 보배로운 피 흘리사 그 귀하신 생명까지 다 주시니 내 천한 몸 이 생명을 왜 아끼랴. 주 예수께 빚진 것이 한없건만 나 주 위해 드린 것은 참 적으니 주 예수여 너그럽게 보옵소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 예수의 은혜로서 인치시고 내 모든 것 주의 소유 삼으소서. 주 날 위해 그 귀하신 몸 버리사 이 내 몸을 피값으로 사셨으니 내 생명도 주 예수께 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 삶을 위해서, 그리고 어제 들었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복음을 위하여 협력하고 고난과 반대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우리 교회의 첫 번째 비전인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우리 울산시민교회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말씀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복음을 위하여서 협력할 수 있는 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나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위하여서 서로가 한 성령 안에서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세상의 반대는 언제나 계속될 것이고 고난도 우리 가운데 찾아올 것이고 환경도 변하지 않고 상황도 변하지 않을 것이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 안에 속한 자가 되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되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를 향하여서 최선을 다하여서 충성하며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목장 가운데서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서 모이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에도 영혼을 사랑하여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듣게 하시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일상들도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오는 일에 쓰임 받길 원합니다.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우리 울산시민교회 될 수 있도록 매 순간마다 우리의 마음을 붙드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사십 주 사십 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아멘. 네, 요즘 읽고 있는 신명기 말씀에서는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를 잊지 말아라 라는 내용입니다. 경고이기도 하고 부탁이기도 하며 이스라엘 민족이 반드시 지켜야 할 유일한 마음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모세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세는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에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런데 그 가나안 땅은 어떻습니까? 역시나 일 절에 나오듯이 성벽은 높아서 하늘 끝까지 닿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잘 알다시피 아낙 자손이 거기 거주하고 있다. 아낙 자손은 네피림의 후손으로 거인족들을 말합니다. 엄청나게 거대하고 힘이 장성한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거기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광야를 헤매고 있었습니다. 사십 년 전에 열두 정탐꾼을 보내서 그곳의 상황을 확인했을 때도 역시 성벽은 하늘 끝까지 닿았었고 그곳에는 아낙 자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 년이 지난 후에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려고 하는 직전에도 그 땅의 성벽은 하늘 끝까지 닿았고 그곳에는 아낙 자손들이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바뀌었습니까? 환경이 바뀌었습니까? 상황과 환경은 그대로입니다. 이 사람들, 그곳이 두려워서 들어가지 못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도 바뀐 게 없습니다. 혹시라도 성벽이 한 일 미터라도 줄어들었다면, 혹시라도 유전자 때문에 이 아낙 자손들의 덩치가 조금이라도 작아졌더라면 이라고 상상해 볼 수는 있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상황은 바뀐 것이 없고 환경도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됩니다. 왠지 아십니까? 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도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눈으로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가 가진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우리 실력을 키운다고 키우겠지만 상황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보다 앞서가시는 맹렬한 불과 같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상황을 바라보며 문제를 해결하려 할 때는 언제나 우리는 낙심하여 가나안 땅을 절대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눈앞에 한, 당황스럽고 안타깝고 힘이 없어서 못 들어간다고 생각되는 환경이 있을 때에도 불같이 맹렬하게 먼저 나아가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가나안 땅에 먼저 들어가셔서 그들을 진멸하시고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후에 생겨나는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한 소리가 들립니다. 네가 참 기특하다. 네가 참 잘했다. 야, 사십 년 전에 너희 부모님 세대들이 못했던 걸 네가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뭔지 아니?
네가 더 공의로워서 그래. 네가 더 선해서 그래. 네가 더 정직해서 그래. 라고 하는 마음속의 소리가 슬슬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았던 가나안 땅을 내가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내가 부모님 세대보다 더 정의로웠고 내가 부모님 세대보다 더 공의로웠으며 더 정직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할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미리 정신교육을 시작합니다. 너희들이 절대 선해서 그런 것이 아니다. 너희들이 절대 공의롭고 정직해서 그런 것이 아니다. 가나안 민족이 악했기 때문이다. 오 절에 보니까 너희의 공의도 정직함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 악한 자들을 쫓아낸 것이다. 육 절 뒤에 보니까요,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다. 너희는 고집이 엄청나게 센 백성이다. 칠 절부터는요, 광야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화나게 만들었던 백성이 너희다. 너희는 쉬지 않고 하나님께 범죄하였다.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여호와의 진노로 인해서 그 자리에서 멸망할 뻔한 존재였다. 하나님의 은혜가 담긴 십계명 돌판을 받을 때에도요, 십이 절에 보니까 스스로 썩어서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부어 만든 자들이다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존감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모세가 도대체 왜 이럴까요? 전쟁에 나가기 전, 뭔가 진취적으로 공격해 들어가기 전 지휘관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힘을 내게 하는 거잖아요. 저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단련해왔다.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하면서 막 앞에서 이 호소하고 카리스마 있게 이끌어줘야 그래, 우린 할 수 있어 하면서 막 칼을 들고 달려나갈 거 아닙니까? 모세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요, 최악의 지휘관의 모습입니다. 너희는 정말 수없이도 많이 죽어서 멸망했어야 할 존재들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방식은 자존감과 나에 대한 신뢰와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승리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나의 비참함과 나의 참혹함과 나의 비관적인 모습에서 출발하는 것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서 너희는 정직하고 공의롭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너희 안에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 세상에 선한 자는 단 한 명도 없다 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강해서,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탁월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로우시며 하나님이 능력 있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앞에서 나아가시며 우리를 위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 그리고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사랑을 감격하며 영광을 돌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탁월해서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를 마음속에 기억하며 누리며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기도가 나의 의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수고하고 더 하나님과 하나님에게 공을 들이며 더 힘을 내어서 이 시간 하나님께 무언가 복을 받아낼 자격이 생기는 시간이라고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비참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지 않고 참아주시지 않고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결코 누리지 못하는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앞서 일하시는 불같이 맹렬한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나의 강함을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하심을 영광 돌리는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기대하며 오늘도 나의 교만을 내려놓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오늘의 새벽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비참하고 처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몇 번이라도 이 땅에 필요가 없다고 제거해버리시고 진멸해버리실 정도로 매 순간순간이 하나님이 아닌 나의 욕심을 위해 살아가는 죄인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보다 앞서서 행하시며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시며 우리를, 우리에게 영광 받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감격하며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아닌, 나의 자존감이 아닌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 수 없는 일, 눈앞에 깜깜한 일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심을 믿고 오늘도 신뢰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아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내 생각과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며 들을 수 있는 오늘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